또 나옵니다. 뭐가 나오냐 그러면 우리의 갈릴리에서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는데 고기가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안 잡혔었어요.
안 잡혔는데 뭐라 그랬어요? 베드로가? 퀴즈.
말씀에 의지하여.
뭐라 그랬어요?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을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네? <laughs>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나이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네. 아멘?
아멘.
우리가 다 왔을 때 뭘 의지하고 왔어요? 말씀에 의지하여 온 거예요.
아멘.
아, 정 목사님 말씀에 의지하셔서 하지 않으면 여기 오시겠어요?
그래요.
<laughs> 우리 목사님도 말씀에 의지하지 않으면 이런 모임 갔겠어요? 어? 안 갔지. 여러분들이 뭐하러 갔겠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이렇게 만나는 거 아닙니까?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 말씀에는 레마가 있고 로고스가 있고 케리그마라고 있어요.
네, 로고스, 로고스.
응? 여러분들은 우리 마음을 움직이는 게 뭡니까? 로고스, 응? 레마. 그런데 레마가 우리 마음에 심령에 있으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영광 돌릴 수 있는 게 내 마음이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요걸 레마라고 그럽니다.
네.
로고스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그 레마, 로고스잖아요. 하나님 말씀. 이걸 그러고 케리그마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응? 여러분, 케리그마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응? 케리그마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를 하시잖아요. 우리 모두가 선포를 했을 때 사람들이 듣고서 은혜를 받고 거기서 깨우치는 걸 케리그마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서 그냥 여기 계셔서 선포할 때 선포하는 걸 케리그마라고 그러는 거예요. 선포. 여기서 첫째 언약, 둘째 언약, 뭐 성령의 법, 뭐 다 할 때 누가 사람들이 들을 때 케리그마, 내가 케리그마가 된다는 이 말씀의 선포가 케리그마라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말씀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이 말씀에 붙잡힌 적이 여기 붙잡히지 아니하면 이거 헛고생입니다. 우리 정 목사님이나 유 목사님이나 말씀에 붙들려서 맨날 이렇게 하나님을 따라가고 이렇게 그물에 걸렸기 때문에 아 이런 거 하지, 이거 뭐 이거 하겠습니까? 어?
네.
어? 맨날 이상한 사람들을 만나와서 이단들이 와서 공격받지 않나. 여러분들 어떻게 견디겠어요? 여러분들 흉 잔뜩 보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은데 어떻게 다 견딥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던졌나이다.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을 던져서 그물을 말씀에 의지해서 던지라는 하나님 말씀이 선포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 내가 아까 찬양을 하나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 1092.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합시다.
깊은 슬픔 가운데 홀로 방황할 때에 주님은 나를 위로하셨고 힘든 세상 일 속에 지쳐 쓰러질 때도 주님은 나를 인도하셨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깊은 수렁 속에서 혼자 울부짖을 때 주님은 나를 건져내셨고 죄악된 세상으로 다시 달려갈 때도 주님은 돌아오라 하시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어제 풍랑 일어도 잔잔하게 하시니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푸른 초장 물가로 항상 인도하시니 주님은 나의 안식처로다. 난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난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나는 믿노라. 원치 않는 질병이 심히 괴롭힐 때에 주님은 나를 치유하셨고 주님이 일하기 위해 능력하라 할 때 하나님은 각종 은사 주셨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나는 믿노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베드로가 말씀을 전할 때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무엇이 내렸다 그랬습니까? 베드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베드로 전서 10장 아니 사도행전 10장 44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신 분이 먼저 읽어보세요.
몇 장 몇 절이요?
베드로가 이 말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44절 10장 44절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누가 내려온다 그랬죠?
성령이
성령님이 내려오신다는 거예요. 아니, 이거 기쁘지 않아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누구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들을 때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들을 때.
아멘.
응? 아, 내가 믿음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니고 들을 때, 예수님 말씀을 들었을 때. 근데 그 43절에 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구원론입니다. 성령님이 내려왔을 때는 그 뭐 때문에 내려오셨을까요? 죄 사함을 얻는다, 이 말씀을 전해주신 거예요. 응? 율법으로 너희가 지켜지지 아니하더라도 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이 해주신 걸 믿는다는 거를 사도행전 13장 39절 한번 또 찾아보아서 한번 어느 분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9절.
39.
39절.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 이것이라.
아멘.
아멘.
유 목사님이 첫 언약을 말씀하셨죠? 율법이란 말이에요. 근데 율법을 안 지켜도 <laughs> 어? 내가 안 죽어도 나 죽어야 안 산다고 하더라도 막 죽기 안 죽어도 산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뭐예요? 사도행전 13장 39절. 누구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구원받는다.
아멘.
응? 사람들은 왜 자유함이 없습니까? 이 말씀을 안 믿는 거예요. 응? 이 말씀을 믿는다 하면서도 안 믿는 거예요. 왜 예수님만 믿으면 천국 간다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안 믿는 거예요. 안 믿어. 여러분 믿으셔야 되는 겁니다. 나 죽어도 천국 간다. 아멘? <laughs> 믿으셔야 돼요. 죽음에서 해방됐다고 히브리서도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을 죽음에서 놓아줬다고, 우리의 모든 걸 놓아줬다고. 그 다음에 또 한 분의 말씀을 좀 전하겠습니다. 저기 바울, 저번 주에 말씀드렸지만 바울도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선물 받은 자들이에요. 예수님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선물 받은 자들이에요.
아멘.
근데 놀라웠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뭐라 하냐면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구원을 얻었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그냥 받기만 하면 돼요. 받기만.
아멘.
뭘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얻기 위해서 내 의 가지고 자랑하지 말라. 이 설교에서 자꾸 내 의 가지고 드러내려고 그러고 내 자랑하려고 그러고 내 간증에서 막 드러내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 하나님만, 예수님만 이 자리에 드러내라는 얘기예요. 다른 얘기 절대로 하지 말고 예수님만 의만 전하라는 얘기예요.
아멘.
예수님이 날 위해서 돌아가셨다.
아멘.
그게 100% 이 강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적이에요.
아멘.
응?
아멘.
안 그렇습니까? <laughs> 맞죠? 100% 예수님 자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내준 거예요.
아멘.
아멘.
스데반은 어떻게 됐습니까? 스데반 얘기해 보시죠. 스데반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아. 유대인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은 목이 곧아요. 교만해가지고 설교가 안 들어오고 예수 스데반 얘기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마음과 할례가 안 받았으니까. 응? 둘째 아담인, 둘째 새 언약인 생명의 성령님의 법을 모르니까 안 들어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전혀 그걸 모릅니다. 첫 언약의 매몰 그것만 생각하지 새 언약인 예수님의 생명의 성령님의 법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감사합시다. 응? 우리 찬양 한 번 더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것을 감사히 생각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깊은 슬픔 가운데 홀로 방황할 때 주님은 나를 위로하셨고 힘든 세상 속에 지쳐 쓰러질 때도 주님은 나를 인도하셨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함께 하시노라.
여러분들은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멘.
아멘.
감사 생활하시고 우리 그 서건희 목사님 끝에 기도하실 때 보니까 나는 예수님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은혜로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끝에 부분이 그게 실지예요. 실지. 내가 우리를 구원해 줄 거예요.
아멘.
그걸 진짜 마음으로 새겨놓으면은 하나님께 감사 생활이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오늘도 이렇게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면서 기쁨의 얼굴이 넘쳐나서 우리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송을 듣는 분들도 구원받은 것에 감사하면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합시다. 다 같이 기도드립시다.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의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들이 되게 도와주시옵고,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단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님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는 기쁨, 하나님을 영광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감사 생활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
아멘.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